검경수사권 인사청문 등 과제 쌓여 한국 다음 주부터 협상 시작 원 구성. 협상, 여야 5당 셈법 달라 진통 예상, 서울는 연합뉴스, 김남권 이슬기 기자는 국회가 개점휴업 상태를 이어가 주요 입법 과제만 쌓여가고 있다. 국회로 공이 넘어온 검찰 경찰 수사권 조정안, 민갑룡 경찰청장 내정자의 인사청문회 등 처리해야 할 일이 산더미인데 멈춰선 국회의 시계는 다시 돌아가지 않는 형국이다. 지방선거 참패 이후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이 당 재건에 몰두한 까닭에 20대 국회 후반기에 원 구성 협상이 뒷전으로 밀린 영향이 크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일단 바른미래당의 신임 원내대표가 선출되는 다음 주부터 당장 협상에 들어가야 한다는 입장을 강하게 내세우고 있다. 이에 자유한국당이 지방선거 참패의 충격 이후 격화하는 내홍 속에 서도 다음 주부터는 협상에 나서겠다고 호응해 여야 간 원구성 협상 테이블이 만들어질 전망이다. 다만 국회의장단 상임위원장 선출과 상임위 배분 등 원 구성을 놓고 여야 5당의 셈법이 각기 달라 협상에 들어가더라도 자는 진통이 예상된다. 국회 통과하는 최저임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 서울는 연합 뉴스, 최재구 기자는 28일 국회에서 열린 제360회 국회 임시회 제5차 본회의에서 최저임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가결되고 있다. 2018년 5월 2일 8JJACK9@yna.co.kr 6월 임시국회 가동의 선결 과제인 원 구성 협상이 첫발조차 떼지 못하면서 여야는 쌓여가는 숙제를 손 놓고 나만 보고 있다. 21일 검경수사권 조정안이 국회 사법개혁특별위원회에 전달됐고 민 경찰청장 내정자에 대한 인사청문 요청안도 국회로 넘어왔다. 부동산 보유세 개편 방안도 28일 대통령 직속 정책기획위원회 산하 재정개혁 특별위원회에서 최종 확정돼 정부 제출 후 국회로 넘어올 예정이다. 일단 검경수사권 조정안은 이번 달 말이 시한인 사개특위를 연장해 처리할지, 원 구성 협상이 끝난 뒤 법제사법위원회에서 다룰지 결정이 나지 않은 상태다. 민 경찰청장 내정자의 인사청문회도 다음 달 9일까지 열어야 하는데 원 구성 협상 차질로 인사청문을 담당할 행정안전위원회가 꾸려지지 않아 청문회를 아예 못 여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온다. 민주당 원내 관계자는 22일 경찰청장 인사청문회를 부득이 열리지 못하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대통령이 청문회 없이 임명해야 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고 설명했다. 한국당 핵심 관계자는 이에 어차피 민 내정자는 현재 경찰청 차장으로 청장 직무대행이라며 정부가 국회의원 구성 이전이라 청문회도 거치지 않은 민 내정자의 임명을 밀어붙이지 않길 바란다고 말했다. 검경수사권 조정안과 인사청문회 등에 더해 여야 각 당이 추진하는 민생개혁 과제의 이 법화도 국회 공전의 장기화로 막혀있는 상태다. 김성태 김동철 바라보는 홍영표 서울는 연합뉴스 김주형 기자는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 가운데 와 바른미래당 김동철 원내대표가 29일 오전 국회에서 열린 제70주년 국회개헌 기념식에서 대화하고 있다. 더불어민주당 홍영표 원내대표가 바라보고 있다. 2018년 5월 29일 kjhpress@yna.co.kr 그나마 바른 미래당의 신임 원내대표가 뽑히는 25일을 기점으로 여야 간 원 구성 협상 이 가시화할 것으로 보이는 점은 다행스러운 일이다. 그동안 지방선거 참패 후폭풍에 따른 당내 분란의 원 구성 협상 여력이 없었던 한국당은 다음 주부터는 협상에 나서겠다는 뜻을 밝혔다. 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는 연합뉴스와 통화에서 다음 주부터 원 구성 협상을 시작할 것이라며 개헌특위 를 연장해서 못다한 개헌 논의에 정점을 찍자는 계획도 갖고 있다. 고 말했다. 다음 주에 원구성 협상이 시작될 가능성이 큰 만큼 이제 관심은 협상 타결 시점으로 쏠린다. 민주당은 이달 말을 목표로 협상을 마무리하겠다는 목표를 내걸었다. 민주당 원내 관계자는 새 지방정부의 출범 7월 1일 이 시작되기 전에 협상을 마무리하는 것이 1차 목표라며 제헌절에 국회의장을 비워둬서는 안 되기 때문에 늦어도 7월 17일 전에는 협상을 끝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kong79@yna.co.kr 2018 06 22 18시 10분 송고.